뭐지? 어디 찢었어요? 물새. 장단지 쪽? 정강이 쪽이 찢었네. 아씨. 으쌰! 어? 놓쳤어. 낙지. 아, 이 수초 진짜. 아, 낙지. 이럴 줄 알았으면 집게를 가져올걸. 집게를 가져올걸. 아, 이 수초 때문에 이게 깊이 안 들어가갖고 놓쳤어요. 아, 진짜. 이 수초가 복병이네.
박하지가 있네. 박하지 가져가요?
안 가져가요, 이제.
박하지가 날라가네. 롯데를 놓쳤다고? 그럼 내가 잡아야지.
여기, 여기, 이 근처. 근데 흙탕물이 안 보일 건데?
아니, 안 보이지.
낙지 외에는 별로 안 좋아해요.
소라 잡아서 나 줘. 이- 이만한 사이즈만 가져.
나 손으로 잡을래. 아우, 씨, 손 잡기 힘들다.
작은 거는 싫고.
아, 이거 안 돼.
뭐였는데?
낙지.
아, 왜 자꾸 물만 난 나를 불러 차라리. 내가 잡아.
아, 이거 안 되겠네. 아씨. 아, 낙지를 벌써 두 번이나 놓쳤어. 환장하겠네, 진짜, 씨. 야, 그러니까, 아씨.
얘를 안 가져와봐.
이 수초 때문에 이게, 이게 안 돼, 이게. 수초에서 떠.
왜 나는 안 보여, 근데?
그냥 맨손으로 옷을 망치면서 잡을래요. 안 되겠다, 이거.
확실히 탈락한 거보다 나아. 나한테는 안 보이는데.
아. 어우, 박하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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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라.
아, 여기 있다. 있다! 아자! 손으로 잡았어. 아, 진짜 이 낙지. 오, 놓칠 뻔했어. <laughs> 이치다 놓칠 뻔했어. 씨. 저리 가라. 아, 딱 열 마리만 잡고 가자. 열 마리만. 씨. 바닥 오늘은 그 정도 죽었으면 좋겠어요. 열 마리. <laughs> 아, 손으로 잡으려고. 아, 진짜 이 뜰채, 씨. 수초 때문에 들어가지도 않아. 아, 나 여기 올 생각이 없었으니까. 저기 갔으면 수초가 없으니까 뜰채를 막 뜨기면 되는데. 박하지. 애기 박하지. 훗! 안녕.
조그만한 박하지만 보여.
아, 박하지가 그래도 괜찮긴 있는데 여기보다는 확실히 섬의 박하지가 좋아요. 씨알도 크고 전부 다 거의 보라돌급.
박하지요?
예.
겁나 큰 거만 많네.
어떻게 가져가려고요? <laughs>
여기다가 넣을 수 있겠다.
다, 다 완전히 열어야 될 텐데.
어.
소란 덤. 그냥 이렇게 나와라. 으쌰. 임마. 우씨. 얘들이 <laughs> 큰일 났네, 이거. 나.
집게를 부러뜨려.
아이고.
그 작은 거는 됐고 큰 것만. 집게를 부러뜨려 버려.
어? 잡았다. 오. 드디어 낙지 잡았어. 아, 한 시간 만에 공백을 깨고. 오! 이리오리온. 야, 세 마리.
아, 여기서 아, 오늘 총 낙지 다섯 마리를 보고.
음, 여기는 지금 영흥도 샤브라보트 앞쪽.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해루질 하시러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. 저기 지금 카메라 안 보이는 멀리 바닥 끝 부분까지 하면은 오늘 제가 오늘 봤을 때 최소한 백 명 정도의 해루질러 분들이 오셨습니다. 어, 다들 보면 낙지를 한 대여섯 마리씩 어, 잡는 그런 조과를 보이고 있었고, 오늘 특히 박하지가 엄청 많았어요. 박하지만 주로 잡았으면 한 이십 리터 가득 채웠을 것 같아요. 음, 다들 이제 한 번, 두 번씩 철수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한끼해루질 사왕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좋아요, 구독 콕콕 눌러주세요.